어떤 종목들 다시 담아서 성과를 복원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한 고민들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좋은 것들은 쪽은 여전히 좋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아. 근데 반대로 좀 나쁜 쪽으로 회로를 돌려보면요.
네.
이 금리를 올리긴 올렸는데 물가는 막 기대한 만큼은 안 잡히고, 근데 경기는 너무 좀 망가지는 것 같은 신호들이 나오고 고용이 망가진다든지 뭐 그런 경우를 상상해 볼 수는 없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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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저는 한 사 분기 정도의 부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아.
금리를 칠월 달, 구월 달까지 크게 크게 올렸는데도 정말 물가 잘 안 꺾이는 것 같고 이러한 과정이 누적이 되면은 아마 내년도에 말씀하신 대로 야 정말 침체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음.
이러한 우려들이 또 최근처럼 이런 하반기 후반에 부각이 될 가능성도 저는 열어놓고 있어요.
음. 음.
따라서 그 어차피 지금 뭐 전망하는 게 의미 있나 싶기도 하지만 그래도 좀 조심스럽게 네.
파월도 모르는데.
파월도 모르는데 저희들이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도 뭐 저도 전망을 하는 입장에서 그냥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드려보자면은 우리나라 올해 하반기까지 남은 경로는 그냥 박스권 정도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상고하저 흐름의 박스권 정도로 보면 되지 않을까.
아.
칠월 에프오엠씨 이후에 어느 정도 안도 랠리 나오면서 주가가 복원 좀 더 계속할 것 같은데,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사 분기 후반부 들어서는 이러한 경기 침체에 대한 이슈들, 그런 것들이 축적이 되면서 증시를 한 번 더 괴롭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아직 주식시장에 조금 덜 반영됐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네. 예, 저는 아직 덜 반영돼.
아.
지금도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긴 한데 이게 매크로 데이터 상으로는 지금 그런 증거들을 잘 보이지 않고 있어요.
음.
그런데 이제 뒤로 갈수록 그 매크로 데이터 상에서도 그런 것들이 나타나지 않을까.
음.
저는 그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는 거죠.
음, 경기 침체 가능성이 아직 매크로 단에서는 음.
네, 보이진 않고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수면 위로 부상할 수도 있다. 이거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럼에도 시장에서는 약간 걱정을 하고 있긴 하잖아요. 뭐 지디피 전망치도 계속 내려가는 것 같고 지금 하고 있는 걱정이 아직도 충분하지 않다.
네네네.
더 걱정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네, 한 번 더 걱정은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걱정이 없겠다라고는 뭐 <laughs> 이야기는 하지만 그거는 저희의 일상이고 주식시장은 좀 다른 거니까.
아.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정말 좋았던 시기는 당분간 좀 찾아오기 어렵지 않나. 이제 우리가 스스로를 공부를 해야 되고 지표 같은 것들도 늘 업데이트하면서 일정 부분 베이스 경로는 상정해 놓되 그 지표에 따라서 미세 조정해 나가는 이 작업이 필요한 게 올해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 저희가 해야 될 우선순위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어쨌든 하반기까지는 조금 박스권에서 살짝 뭐 상고하저의 흐름이 나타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럼 거기서 투자자들이 궁금한 건 나는 액션을 어떻게 해야 돼?
네. 네. 네.
박스권에 가만히 있어야 돼?
<clears throat> 네.
어떻게 해야 돼? 이게 좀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예, 아, 지금 보시면은 뭐 코스피 이천사백까지 갔다고 연저점 깨다 보니까 야, 지금이라도 그냥 손실 확정해서 얼마라도 몇 푼 건지자 이런 생각들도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지금은 매도를 해서 그렇게 효용이 크지 않다. 이 구간이다.
음.
지금 아래로 빠질 룸은 지금 거의 저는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아.
정확히 제가 바닥이 어딘지는 말씀을 드리기도 어렵고 정확히 맞출 수도 없지만 그래도 이 박스권이라는 레벨에서 봤을 때 저는 지금 하단에 지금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팔았다가는 위로 올라갈 거 다 놓쳐버리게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있는 구간이니까 최소 홀딩을 하거나 아니면은 어떤 종목들 다시 담아서 성과를 복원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한 고민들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흠.
이렇게 폭락장 이후에는 지금 많이 나오는 게 야, 낙폭과대주.
낙폭화되죠.
예.
많이 떨어진 거?
예. 그런데 생각해보면 지금 다 떨어져 있잖아요.
다 떨어졌죠.
네, 다 떨어져 있잖아요. 결국에는 낙폭 과대주들은 대부분 다 맞는데 과연 위로 반등 탄력이 뭐가 셀지를 봐야 되거든요.
음.
저는 그런 것들은 이제 전통적으로 저희가 주식 투자할 때 많이 참고하는 지표인 기업에 대한 실적 전망, 또 valuation 상으로 이제 싸다 비싸다 이거를 따져봐야 되는데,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좋은 것들은 자동차 쪽은 여전히 좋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아, 자동차.
예, 자동차 같은 경우는 뭐 valuation 상으로도 지금 거의 역사적 레벨까지 많이 내려온 상태이고 실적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기아차도 그렇고 현대차도 그렇고 지금 공급난으로 인해서 물량들을 많이 못 팔고 있기는 하지만 지금 공급난들은 계속 해소가 되고 있고 이들 입장에서는 환율 효과도 있죠.
그쵸.
지금 고환율이라는 요인이 어 해외에서 팔았을 때 원화로 환산하는 과정에서 매출액도 늘어나게 되고, 보통 통상적으로 환율이 높을 때는 우리나라 수출업체들 비단 자동차들 뿐만이 아니라 해외 시장 나가서 다른 나라 경쟁사들과 이기기 위해서 단가를 인하하죠.
음. 네. 네.
가격을 인하해도 환율이 보전해 주니까.
네. 음.
그런데 지금 자동차 같은 경우는 그거를 안 해도 되는 게 물량이 나오는 대로 다 사가고 있잖아요. 대기 인력들이 많고 그 소비자들도 비싸도 일단 사고 본다라는 거죠.
아.
그렇게 되면은 이런 업체들 입장에서도 원달러 환율이 올랐다고 해서 단가를 인하 안 해도 된다. 저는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은 가격 전가, 수익성 여기를 다 잡을 수 있는 게 일단 전 자동차 쪽으로 계속 보고 있습니다.
음. 환율이 올라가면 수출업체가 좋아라고 했을 때는 해외에서 가격을 좀 낮출 수 있으니까 더 많이 팔려서 더 좋아지겠지?
네. 그렇죠.
요 논리였는데 지금은 환율이 올랐는데 해외에서 가격도 안 내려도 되고 뭐 물가가 많이 올랐으니까 사람들이 그냥 사겠지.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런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음.
카더라식으로 도는 게 요즘에 뭐 우리나라 자동차 신차 출고 취소가 막 잇따르고 있다 이러한 카톡들, 텔레들이 돌더라고요.
음. 어, 그래요?
근데 그런 것들은 뭐 모르겠어요.
어.
정말 신차 취소가 이어질지는 따져봐야 알겠지만 일단 해외 시장에서는 계속 잘 팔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몇 가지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변수 뭐 이런 것들 말씀을 해주시긴 했지만 좀 일단 다 지켜보고 있었던 에프오엠씨는 마무리가 됐고, 그럼 앞으로 좀 투자자들이 어떤 지표들을 좀 봐야 될지 이것도 한번 정리를.
네. 그렇죠. 네. 아까 제가 얘기한 미시간대 기대 인플레이션 그리고 미국의 소비자 물가, 그거는 지금 거의 한 달에 한 번 혹은 두 번 발표되잖아요.
음.
근데 저희가 중요한 거는 실시간으로 한번 파악해 볼 수 있는 건 없나 이런 것들 생각들도 해볼 텐데, 유가가 제일 지금 그 실시간으로 봐야 되는 지표 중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흠.
왜냐하면은 아까 말했던 미시간대 기대 인플레이션의 그 이른바 우리들의 뇌피셜 인플레이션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기름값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음흠.
그러니까 이제 기름값이 과연 꺾이는지 안 꺾이는지 이거를 보려면은 국제 유가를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흠.
칠월 달까지 저는 계속 실시간으로 봐야 되는 지표 중 하나는 당연히 주가도 있지만 유가도 봐야 된다. 이렇게.
유가.
예.
그러니까 유가를 봐야 되는 거는 유가가 직접적으로 물가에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미칠 것이고 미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저는 유가를 봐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전망이 어렵다는 건 우리 다 전제로 하고 유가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어, 유가는 지금 계속 고유가 기조는 이어질 것 같아요. 뭐 대충 레인지는 백 달러 내외에서 지금 꾸준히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대신에 이제 중간에 한번 위로 튀어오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이 백이십 달러 내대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한 백삼십 달러 아니면 전고점까지 한번 다시 돌파하려는 시도를 중간 할 수도 있다라고 보는데, 그 근거는 중국 쪽에 지금 경기가 좋잖아요.
네.
좋아지고 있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유일하게 하반기 때 비빌 때 중 하나인데, 이게 역설적으로 중국의 경기가 돌면은 중국 쪽 수요가 살아나면서 전반적인 인플레이션 압력이 수요 측에서 높아질 수가 있죠. 그거 플러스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칠, 팔월 달에 운전하러 돌아다니는 드라이빙 시즌도 있는 만큼 거기에 대한 수요들이 맞물리면서 일시적으로 위로 스파이크 튀어오를 수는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이제 전체적인 유가 레벨은 한 백 달러 내외에서 꾸준히 움직일 거다, 연말까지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수요가 집중되는 시즌이 음. 앞으로 남아있다 보니까 오히려 조금 더 오를 가능성도 보시지만
네, 맞습니다. 되게 튀어오르는 거의 지속성은 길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그 이유는 그냥 계절성 때문에 그런 건가요?
네, 일시적인 요인들에서 좀 기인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 나아가 지금 중국 쪽의 수요가 살아난다고 하더라도 뒤로 갈수록 미국 쪽이나 유럽 쪽에서 수요는 역기저 효과들로 인해서 둔화가 되는 것들, 이러한 것들이 좀 작용을 하면서 유가의 상단을 제한하고 또 하단도 크게 빠지는 것도 제한하는 박스권으로 저는 일단 상정하고 있습니다.
유가가 박스권이면 사실 그거에 영향을 받는 물가도 단기간에 크게 내려가기는 어렵다. 뭐 이렇게 봐야 돼요.
저희 내려가긴 내려갔는데 저희가 물가 계산할 때 전년 동월 대비로 하니까 유가가 지금부터 백 달러 내외에서 몇 개월 움직이면은 와이오와이로는 거의 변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잖아요. 전년 동월 대비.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은 물가 인플레이션은 내려가긴 내려간다. 다시 말해 한때 지금 불안해하고 있었던 피크 아웃에 대한 우려는 해소가 되긴 되는데 이제 유의미하게 물가가 레벨이 내려가는 것은 아직은 기대하기가 좀 어렵다. 이렇게 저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